첨성대 유연정. 첨성대는 저녁이 되면 품속에 하늘지도를 펼친다. 길잡이별, 사라기별, 개밥바라기별. 비루나무 꼭대기엔 북두칠성, 바늘성 위엔 견우직녀성, 은하수 강물에 별 가루까지 초롱초롱 별자리 따라 유채꽃이 피어나고 들녘엔 벼가 익어가고 먼 산봉우리에 눈이 내리고 가끔씩 별똥별 두어 개 그려넣어 사람들 가슴마다 꿈을 심어주는, 아침이 되면 하늘지도 말아넣고 오늘은 무슨 별을 먼저 달까 곰곰이 저녁을 기다린다.